발리라. 그 상대는 모르글.
확실히 요즘은 콤보 덱보다 미드레인지 덱이 좋, 좋긴 해.
등 뒤를
그래서 콤보 덱 들고 와서 졌을지도 몰라. 그림자 일격을 들고 갑시다. 아, 진짜 아깝다. 진짜 너무 아깝다. 거의 이긴 게임으로 치부하고 있었는데. 템포 도적이요? 이거 막 템포 잡으려고 해도 지금 이 미드레인지 덱들이 성능이 너무 좋아. 봐봐, 이거. 일 코 이거 하나로 다 한다니까? 아, 칼부 써야 되겠네.
한번 가볼까?
패가 너무 안 돈다.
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타우리산? 타우리산이 잘 낫겠다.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꽝이네. 야, 혼수차다 이거. 저거 봐, 저거 봐. 템포 잡는 게 의미가 <laughs> 돌진까지 해?
저리 끌어 세상이요.
그래도 난 이걸 잡아야지. 둘 다 잡을 수 있구나.
한번 가볼까?
독칼 그냥 드로우로 쓰면 돼요. 사악한 일격 두 장이라서 딜이 안 모자라.
이거 박물관으로 가.
아씨. 아씨. 혼절해버릴까? 아, 써버리네, 동전.
로그가 최고다.
음. 모자라, 모자라. 줄일만한 패가 아니야, 아직. 사슬. 사슬, 사슬.
어? 아, 이러면 줄일만 하지. 하나 더 나왔어. 하수인으로 명치에 한 두 대, 두 대 정도는 때려야지 키가 보일 것 같아. 몸으로 찍어라. 쫄았냐? 아, 쫄았네. 쫄보네, 쫄보. 흠. Thinking. 십칠, 십팔, 십구. 맞추기 힘들어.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아, 왜 이제서야. 아, 아, 많아. 어우, 무섭네. 많이 까네. 마음가짐. 어? 십칠에다가 칠 더하면은 이십사인데
이 친구 내
도박 한번 하자. 블러드만 아니면은 사니까. 키 갖고 오려면 <laughs> 이거밖에 없는데? 이십사를 만들어놔야지 딱, 딱 데미지가 나와. 블러드 아니야. 딜 남네. 팔이 십육이구나. 팔이 십육에 구니까 이십오.
나는 마법의 정수다.
예. 말리도적이 재밌는 건 얼방처럼 아예 필드 무시하는 벽대기 아니라는 거? 필드 싸움도 좀 하는 게 좀 재밌어. 할 거 다 하면서 카드를 모아야 돼서 조금 어렵긴 하지만.
발리라. 그 상대는 렉사르.
음, 아, 사냥꾼 너무 싫어.
등 뒤를 조심해.
뱅크를 들고 와보자. 동칼, 동칼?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어? 이건 이렇게 하고, 어쨌든 장궁이면 둘 다 교환이고, 야벗이면 이걸로 끊고 이거 잡고 이렇게 하자.
천둥아, 이리 오나.
악랄해. 빙이랑 양이지.
약해 빠진 것들.
개사기야 진짜. 아, 이거 복구 못해. 이거는 방법이 없어.
걱정 마십시오. 해결사 왔습니다.
방법이 없어, 방법이. 지금은 방법이 아예 없어. 뭐 마음가짐이 나와도 안 되는 그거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포기하겠어.
이게 너무 빠른 타이밍에 감당할 수 없게 나오면은 도적이 힐이 없다 보니까 명치 보호 수단이 없고 그냥 필드 무시하고 계속 명치 치면 금방 달아버려. 아, 저거 너무 싫어. 덧냥.
발리라. 그 상대는 바로시.
덧냥 엄청 좋은데 패가 좀 잘 꼬여. 덫이 하도 많아서.
아니면 죽음을.
등 뒤를 조심해.
음. 평소라면 치는데 칼날부채 있으니까 내구도 아껴보자. 얘 또 영능 누르면 칼부 한 번 보고서는 그러면 그냥 칼부 보면 되겠다. 도굴꾼 도굴꾼. 햄파는 끊은 지 좀 오래됐어. <laughs> 엄청 오래됐어. 상대가 동전을 안 썼으니까 이제 내구도 신경 써줍시다. 동전 존스 맞으면 진짜 너무 억울해서. 야, 박밀 없는 건 되게 좋은 거야. 지금 열심히 쌓아둔 거 한 번에 날아가잖아. 기습? 기습이 나온다면 비룡인데 확신이 안 들어서 이렇게 하자. 가젯잔도 있고 하니까. 알제이에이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존스는 역시 있었네. 이거 그냥 교환한다고? 제정신이야? 지금 가젯잔이 안전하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해. 왜냐면은 방어도는 없는데 이제 그 아이언포지 차원문하고 박밀이 돼서 그래도 지금 나갈 타이밍이지. 마음가짐은 쓰지 말고 절개만 쓰자. 카드 꽤 있다. 아이언포지랑 박밀 있으면 아마 그렇게 할 거야. 격돌이면은 마격 아니면 또 도끼. 강타. 지금 약간 타이밍 같아.
오늘 밤 영광스러운 구원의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느낌이 왔어. 타오리산이 나올 것 같은 느낌. 죄송. 방어도나 까놉시다.
안녕, 자루.
절개, 독칼. 사악한 일격만 아끼면은 문제 없겠다. 그래도 상대가 방어도를 못 쌓아서.
이거는 복수인가? <laughs> 영능? 도끼야. 독칼도 딜카드니까 칼부 쓰는 게 나아. 조수 빠졌으니까 무기 칠 필요는 없고 방어도 까는 선에서만 일단 해주자. 하스 처음 시작할 때 요원이 얼마나 갖고 싶던지 진짜. 진짜 난 처음 할 때 요원이 그렇게 사기, 지금도 사기 맞긴 한데 아무튼 엄청 좋아 보였어. 아, 방어도 쌌네. 이십칠이야 체력이? 다오리산.
한번 가볼까?
진화코볼트랑 말리 같이 내놓고 한번 슈팅해보고 싶다. 한 턴 못 사나 얘? 방밀인데 당연히 죽겠지? 오! 방밀로 안 죽이고 찍어서 죽여? 체력이 몇이냐? 십구, 이십일? 캐각을 볼까? 하, 하나만 더 보자. 독칼. 어차피 얘네 둘이 같이 못 나가니까 독칼 하나만 써놓자.
한번 가볼까?
사악한 일격 두 장이 있어 여기. 그래서 독칼 하나 더 쓰면 나올 것 같아. 말리, 독칼, 절개. 영태형 못하게 이렇게 두 개 내줬잖아. 끝났다 이러면. 아! 아, 끝났다. 기습이 있어서.
한번 가볼까?
나이스. <laughs> 스킨 같은 것도 갖고 싶은 거 마음에 드는 디자인 있으면 꼭 갖고 싶잖아.
유독 황금이 많은 거는 도적을 주로 하다 보니까 도적에 집중해서만 황금을 바르면 이 정도 만들 수 있지.
등 뒤를 조심. 남 같지 때가
도적 미러전에서는 혼절이 좋아. 요원은 기습이 있으면 좋은데 아니면은 갈아도 무방해요. 뱅클이든 도굴꾼이든 특히 동전 내고 나오는 도굴꾼은 혼절의 약이야. 도굴꾼, 도굴꾼. 도적 미러전에서는 나도 도굴꾼 내면서 아 혼절 맞지 마라 이러면서 내보내. 그거 아마 통계로 한번 도적 미러전 내보면은 도굴꾼 먼저 죽은 사람이 승률 압도적으로 높을걸?
이 친구 힘내기.
도굴꾼을 먼저 죽인 사람이. 그러니까 자신의 도굴꾼을 먼저 죽, 죽으면 상대보다 선택지가 훨씬 많이 늘어나서. 도굴꾼이냐? 혼절해줄게. 기습 안 했으면. 그래, 그럼 그건 생혼절 할만해. 혼절이 두 개네.
아이, 깜깜한 거 좋아.
한번 가볼까?
이러면 다음 턴에 또 도굴꾼이거든? 그럼 혼절하면서 요원으로 넉치 끌으면서 계속 꼬이게 해주면 돼. 이거 다 도굴꾼. 내고 끝이면은 이거 좀 많이 유리해졌어. 기습 요원 있지. 근데 <laughs> 죽이지 마. 혼절이 좋아.
이 친구 아이, 힘내기 깜깜한 거 좋아하나.
한번 가볼까?
죽일 거면 다음 턴에 진화된 코볼트로 죽이자. 만약에 비룡이 있으면 지금 비룡 나오면서 기습으로 끌을 수도 있긴 한데 얘가 아까 하는 걸로 봐서는 기습도 아직 없어. 타워릿이요? 도적은 이렇게 하는 거야, 도적전은. 타우릿은 야생 갈 거기 때문에
이건 어떨까?
가루가 모자라. 그래서 제일 그 뒤로 밀어넣었어. 이러고 도굴꾼이야? 그러면 진화된 코볼트 기습한 다음에 이거 그냥 다 써버리는 것도 방법이야.
이건
나도 이번 턴에는 비룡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얘보다는
빨리 선택해요.
이거는 뱅클이네.
회피하기 전에 반드시
정리를 하냐 무시를 하냐. 잡을 수 있긴 있네. 근데 이게 삼 딜이 좀 아깝다. 하나만 뽑으면 되는데. 그래도 뽑으려고 해도 지금 턴에 이게 나가긴 해야 되겠다.
아이, 깜깜한 거 좋아하나?
한번 가볼까?
영지로 갈게요. 둘 중 하나 몸으로 찍으면 끝나거든. 십 딜이라서. 맹독 아니면 독칼 아무거나 찾으면 돼. 이겼다 이러면 몸으로 찍지. 이거 이거 아까워가지고. 가젤자는 주문으로 이득 볼 수 있는 타이밍에 내는 게 제일 좋아. 맨땅에 가젤자는 득 보기가 좀 어려워.